안녕하세요. 제가 갑자기 머리가 길러졌죠? 제가 머리를 붙임머리를 했거든요. 지금 머리가 이 경우는 다 지금 붙임머리예요. 그리고 지금 제 머리는 이렇게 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휘는 거는 다 제 머리고 제 안쪽 머리는 이것도 제 머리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말을 처음 하는 영상이기도 하고 사이드뱅 자르는 방법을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되게 어색하네요. 일단 특별한 준비물은 없고 그래도 미용 가위는 기본적으로 저는 가지고 있으니까 가지고 왔고요. 커트빗 같은 건 없으니까 꼬리빗 정도만 가지고 왔어요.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사이드뱅 자르는 방법, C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게 섹션을 먼저 나눠줘야 돼요. 사이드뱅을 자르려면 일단 경계를 먼저 나눠줄게요. 경계를 일단 대충 이렇게 나눠주고 뒤에는 제가 막 엄청 많이 자란 건 아닌데 제가 약간 들쑥날쑥하거든요. 좀 대충 잘랐어가지고 이런 핀이나 고무줄로 묶어주셔도 되고 고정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제가 잘라놓은 게 있어서 앞에는 좀 짧은데 앞에는 많이 자를 게 없거든요. 빗으로 이렇게 빗어서 내려보세요. 이렇게 빗어서 내려보면 여기서 한 손가락 두 마디? 두 마디 정도 삼각형을 나눠줍니다. 이렇게 나눠서 나머지는 귀로 꽂고 이 정도만 삼각형으로 나눠줘요. 제가 엄청 여기는 많이 자라지 않았어요. 보통 코끝에 맞추거든요. 근데 여기는 많이 자를 게 없어요. 저는 옆에 머리가 많이 길러가지고 옆에를 자르려고 하면서 같이 보여드릴 거라서 보통 여기 자르실 때 제일 중요한 게 여기 기준선을 잘 맞춰주셔야지 옆에 기준선을 잘 맞출 수가 있거든요. 너무 쭉 당기시면 이게 텐션감 때문에 쑥 올라가거든요. 그럼 너무 짧아지니까 힘을 최대한 빼시고 빗질을 잘 해주시고 쭉 그대로 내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 두 개로 그대로 맞대고 내려서 코끝에 딱 대시고 자르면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살짝 내려가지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잘라주세요. 그러면 좀 위험 부담이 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잘려요. 이 정도 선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아까 뺐던 나머지 머리카락 이렇게 빼주세요. 다시 한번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것도 삼각형을 만들어줘요. 제가 여기 헤어라인 이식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잔머리처럼 나 있지가 않아요. 많이 길러 있어요. 이식하고 나서 많이 길러 있어서 그래서 이거를 좀 저는 정기적으로 조금씩 잘라주거든요. 여기 보면은 애기 머리처럼 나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자연스럽게 좀 잘라주고 있어요. 섹션을 나눠주고 가지고 와서 턱선에 맞춰서 잘라줍니다. 다시 이렇게 나눠요. 나누고 아까 잘랐던 애들이랑 얘를 이어줘야 되잖아요. 보면 여기 잘랐던 기장이랑 여기 잘랐던 기장이랑 이어지지가 않았죠. 이걸 이어줄 거예요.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얼굴에 갖다 붙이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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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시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얼굴에 묻는 게 싫다 하시면 이거를 잡아서 쭉 당겨와요. 이 짧은 여기 부분이랑 이 밑에 긴 부분이랑 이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동그랗게 타원형 그리듯이 그려주셔도 돼요. 너무 어려우시면 일자로 그냥 해주셔도 되고 동그랗게 해주시면 더 자연스럽겠죠? 근데 여기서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빗을 세워서 이걸 질감 처리라고 해요. 끝이 얄쌍해지면서 더 자연스러워져요. 이때 이 내가 들고 있는 이 손가락 끝에 힘만 좀 바짝 힘을 주고 계시면 좀 더 쉬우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똑같아요. 쭉 당겨오면 윗기장이랑 밑기장이 많이 차이가 나니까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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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려야 되겠죠? 제가 여길 많이 안 잘랐었어요, 저번에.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것도 이 반반 나눠서 하면 돼요. 한 번에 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왜냐면 조금 조금씩 자르는 거는 덜 그럴 수 있는데 이게 한 번에 많은 길이를 자를 때 좀 무서울 수 있어요. 감이 안 올 수 있어요. 양을 좀 이렇게 나눠서 하면 좀 더 쉽겠죠? 그리고 세워서 하면 훨씬 자연스럽고 실패 확률이 적어요. 여기 보면 여기가 만약에 안 잘렸다. 이렇게 쑥 잘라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맞춰졌죠. 제가 이미 여긴 잘려져 있는데 한 1cm 정도 좀 빼줘요. 빼줘서 여기도 그대로 떨어뜨려줘요. 뭐 당기거나 어떻게 하지 말고 그대로 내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여기서 좀 잘라주시는 거예요.
많이 어렵다 그러면 돌돌돌돌 꼬아서, 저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다듬어주는 거 좋아해요. 왜냐면 이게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만 자라줘도 되게 사람이 처져 보이고 약간 못생겨 보이고 그러잖아요. 여기 부분만 좀 길었죠? 턱보다 이렇게 내려왔죠? 그러면 별로예요. 손이 어색하네. 약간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잘라주면, 그리고 만약에 너무 뚝 잘린 느낌이다. 그러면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워서 촉촉촉촉 질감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가 좀 긴 것 같죠? 얘는 너무 길면 더듬이 같으니까 일단 얘는 이렇게 말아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매직기로 C컬 넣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곱슬이 곱슬곱슬거려서 제 머리랑 붙임머리가 하나로 통일되지 않잖아요, 지금. 얘네를 매직기로 하나로 좀 자연스럽게 펴주면서 밑에 C컬 넣는 거 매직기로 보여드리려고요. 엄청 크게 크게 섹션을 나눠줘요. 양쪽에 두세 번 정도. 열은 한 180도? 일단 위에 먼저 펴줄 거예요. 곱슬이 심하신 분들은 붙임머리 하기 전에 매직을 하고 곱슬머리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이렇게 하기 전에 빗질 꼭 깨끗하게 해주세요. 사실 이거 꼬리빗도 안 해요. 그냥 빗질만 잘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일자로. 여기 부슬부슬한 거랑 좀 다르죠. 제일 안쪽 머리랑 바깥쪽 머리가 사실 제일 중요해서 여름이니까 이제 안쪽 머리 금방 올라오거든요, 곱슬기가.
이렇게 다 펴줬고 해줬고 이제 C컬 밑에 넣는 거 보여드릴 건데 원래는 되게 빨리 해요. 원래는 되게 빠르고 섹션 안 나누고 그냥 여기랑 바깥에만 할 때도 있고 바쁠 때 그냥 매직기로 하면 땡글해지잖아요. 그냥 밑에만 쏙 이렇게. 그러면 이거 밑에만 쏙 하면 너무 웃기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사이드 1, 양에 따라서 2가 될 수도 있고 2, 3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붙임머리에서 지금 숱이 좀 있으니까 세 등분으로 나눠서 할게요. 빗질을 잘 해주시고 끝에만 해주면 돼요. 위에는 폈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를 훑어주시고 이렇게 빠져나오는 건 그냥 두면 돼요. 그리고 밑에를 훅 이렇게 말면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죠? 다시 열을 그냥 훑어주고 이 열이 남아있을 때 얘가 후루룩 말아주는 거예요. 1, 2, 3 시켰다가 쏙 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동일한 방법으로 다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거 롤로 할 때는 이 롤은 좀 큰 롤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롤은 5호 사이즈거든요. 5호. 이렇게 한쪽이 벌써 끝났어요. 지금 이쪽이 되게 인위적이잖아요. 뭔가 뚝 떨어지는 이게 제 머리거든요, 원래. 이 머리는 약간 넘어가듯이 해주면 좀 자연스러워요. 이쪽도 똑같이. 한쪽 손이 좀 쉬우면 한쪽 손은 보통 어렵거든요. 그러면 그런 걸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한쪽 손 놓고 한쪽 손 재빠르게 롤 가져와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빗질 한번. 저는 C컬이 뭔가 막 좀 잘 어울리지 않지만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빼줄게요. 잘 잘려진 것 같죠? 이렇게 끝내셔도 되고 좀 어색한 부분이 있다 하면 여기가 좀 어색하죠? 여기가 넘어가는 부분이 제 머리인데 너무 생머리로 뚝 떨어지는 게 싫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열만 줘서 곡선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너무 아까 쭉 폈으니까 너무 그 생머리 느낌만 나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짠! 옆에 딱 이렇게. 이거 원래 앞머리가 아닌데 앞머리처럼 자꾸 떨어지니까 자를게요. 만약에 여기서 컬을 더 넣고 싶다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드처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혼자서 이 정도 자르는 거는 좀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하다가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싶으시면 인스타 DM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